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가격은 서로 영향을 받는다고 해요. 비트코인의 다음 자리를 지키는 이더리움의 가격이 오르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멈추거나 내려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이더리움으로 거래 중이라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네요. 자, 다시 거래로 돌아와서 현재 금액은 222만 3천원이고요. 여기서 매수로 들어갈게요. 자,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마틴법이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려운지에 대해 직접 보여드릴까 해요. 아, 마침 실격이 나왔네요. 실격 금액을 기준으로 2배로 진입하면 어떨까요? 자, 한 번 더 매수로 2만원 진입하겠습니다. 아, 실격이네요. 아래 거래 결과에 보시면 오늘은 매수세가 더 강하죠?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거래 시 참고하시면 더 좋습니다. 이번에도 매수로 2배인 4만원에 진입할게요. 아, 실격입니다. 손실이 7만원이 쌓였네요. 저는 마틴법을 실험할 겸 진행하고 있지만 실제 투자자분들은 이쯤 되면 꽤 초조해지거든요. 매수세로 연속 실격이 났고 매도세가 살아있으니 여기선 매도로 8만원에 들어갈게요. 아, 실현입니다. 마틴으로 진입하니 한 번의 실현으로 실격이 꽤 메꿔지네요. 줄다리기가 격렬하죠? 캔들이 만들어지지 못하네요. 매도로 다시 10,000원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아, 실격이네요. 이렇게 캔들이 요동쳐서 읽기 어려울 땐 패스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매도로 2만원에 들어갈게요. 아, 연속 실격이네요. 매수세가 안정적인 건 맞는데, 자, 여기선 매수로 4만원에 들어갈게요. 오케이, 실현이고요. 자, 여기서 매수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마감됐네요. <laughs> 아, 참. 한텀 쉬고 이 다음번에 진입하겠습니다. 매수세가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한데 매수로 들어갈게요.
네, 실현이고요. 원래대로 10,000원으로 진입할게요. 아, 실격이네요. 마틴법으로 계속 진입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큰 수익도 손해도 나진 않았네요. 매도로 20,000원에 들어갈게요. 아, 다시 연속 실격입니다. 마틴으로 한 번 더 진입하고 스톱할게요. 매도로 40,000원에 들어갑니다. 아, 결국 3연속 실격이네요. 자, 시작 금액 222만 3천원에서 217만원이 됐으니 5만 3천원 손해를 봤네요. 마틴법으로 진입했다 해서 반드시 손해가 나는 것은 아니지만 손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시드머니를 다 잃어버리셨다는 분들 주변에 많아요. 투자의 절대적인 루트는 없지만 순식간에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손해가 누적될 수 있는 방법은 최대한 지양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카톡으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